지금?
아, 네. 지금 사실 좀 그 정리가 안 된 문제들이 있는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어, 아직 저는 사실 구체적인 거에 대해서는 정확히 이렇게 인지를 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무래도 좀 이렇게 좀 법적인 이- 이슈도 좀 있다 보니까. 근데 일단은 사실 그래도 방송이 이렇게 잘 나갈 수 있다는 거에 저는 사실 상당히 일단은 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어, 일단 사실 작품을 가장 먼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과연 이 작품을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어, 같이 일해왔던 이제 배우들이랑도 같이 소통하면서 그냥 그들과의 어떻게든 좋은 작품을 만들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결정을 했고, 이렇게 무사히 방송할 수 있게 돼서 네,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원작 각색 과정에서 그 부용이 캐릭터가 사라진 것에 대해서 좀 아쉬워하는 팬들 반응이 좀 있어서요. 드라마에서는 좀 어느 정도 수준으로 각색되었는지 좀 말씀 부탁드리고요.
네, 사실 부용이에 대한 캐릭, 부용이 캐릭터에 대한 고민은 아마 제가 들어오기 전부터 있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제가 이미 대본을 봤을 때부터 일단 요 상황이 일단 결정을 좀 앞두었던 상황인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일단 저도 그렇고 작가님도 그렇고 원작 작가님이랑 상의하는 과정에서 일단 십이 부작이라는 회차 안에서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집중시켜야 할지, 그리고 사실 원작을 보지 않은 시청자도 수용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좀 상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좀 메인 캐릭터를 그렇게 삭제를 하게 됐는데, 사실 그건 저도 좀 아쉬운 부분이었고, 하지만 그만큼 좀 더 매란국극단과 그리고 지금 이 각자 캐릭터를 맡아주신 배우들한테 좀 더 집중할 수 있게 이야기를 좀 풀었다고 생각합니다.
네.